천구백구십오 년 미국의 한 씨에프에 이혼한 아내와 함께 등장한 이 남자.
아, 누굴까요?
풍채가 있죠. 자, 아무리 미국이라지만 이혼한 아내랑 광고라니 정말 쿨하다 못해 춥다 추워.
그러게요. 아메리칸 스타일.
피자 광고에도 햄버거 광고에도 누구나 즐겨 먹는 서민 음식을 내세운 억만장자 셀럽. 멀게만 느껴지던 부자가 나랑 같은 음식을 먹는다니 대중의 호감 이미지는 급상승합니다.
그쵸. 지금으로 치면 재벌가 회장님이 족발 광고 찍는 느낌인 거잖아요.
네.
이게 신선한 충격이었겠는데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어, 누굴까 근데?
이 스타성 넘치는 남자, 결국 이천십육 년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됩니다.
아, 그분이야.
패스트푸드 광고 모델에서 대통령이 된 트럼프. 패스트푸드에 대한 찐사랑은 대통령 당선 이후로도 이어집니다. 패스트푸드는 위대한 미국 음식이다. 이렇게 말한 트럼프.
음.
그중 트럼프의 최애는 맥댕날드입니다.
아, 맥댕날드.
유명하죠. 트럼프가 선거 운동마다 늘 주문한 맥댕날드 정식도 있다는데요.
음.
빅 두 개, 필레오피쉬 두 개, 그리고 초콜릿 밀크쉐이크까지.
아, 저게 일 인분이에요?
칼로리가 굉장하겠는데요?
야, 트럼프 햄채몇 네 개.
네.
햄채몇이 뭐예요?
햄버거 최고 몇 개.
아, 아, 그래요? 이거 누구나 아는 표현인가요, 지금?
아, 구어입니다, 구어. 예, 거의 뭐 이제 구어죠.
아, 구어예요, 이것도? 어.
썬킴 선생님 햄최 몇?
보통 배가 고프면 한 네다섯 개는 먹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키가 백팔십칠인데.
햄채몇이 똑같아요, 지금 트럼프와 네 개.
그러니까요. 와.
어, 차기 대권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뭔, 뭔 말씀.
아, <laughs>
근데 우리 트럼프도 햄채몇 네 개인 거 보면 동네 형 같은 친근함이 느껴지네요.
그러게요. 자, 백악관에서 햄버거 만찬. 이거 당시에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전용기 안에서 햄버거 먹방. 게다가 맥댕날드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모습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음.
언제나 햄버거와 함께하는 트럼프의 인증샷이 포착됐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사실은 철저히 계산된 이미지 메이킹 퍼포먼스.
아, 쇼란 얘기예요? 선생님, 그러면 이 트럼프의 햄버거 사랑, 이게 다 거짓이라는 겁니까?
트럼프의 행동은 다 계산된 정치적인 그런 동작이 맞습니다.
아,
어,
특히 이제 그 트럼프가 맥댕날드를 약간 홍보했던 그때가 언제였냐면 카멜라 해리슨과 이제 대선 경쟁을 했던 그때였거든요.
아, 네네, 네.
그때 이제 민주당의 카멜라 해리슨이 이제 이런 말을 했어요. 제가 맥댕날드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오, 오.
예.
또 트럼프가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거든요.
음.
나도 했어. 그래서 카멜라 해리슨이 맥동날드에서 알바를 했어?
아, 정확하게. 어.
나는 그 여자보다 이십 분 더 했어.
아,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저기 정치적 퍼포먼스를 한 건데 트럼프는 동네 형이 아닌가 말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친근하게.
맞아요.
다 계산된 행동이에요.
모든 게.
어.
정말로 똑똑한 사람입니다.
와.
트럼프는 햄버거 하나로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떻게요?
이천십육 년 그는 북한 김정은 위원장에게 햄버거 먹으면서 핵협상을 하자고 제안했었는데요.
어, 햄 협상이요.
<laughs> 아, 좋았어요.
<laughs> 아, 햄, 햄 협상?
네, 어, 쑥 들어왔어요.
예, 예.
트럼프의 한마디에 전 세계가 온갖 추측으로 떠들썩했고 트럼프 김정은 버거도 등장했습니다.
와.
정작 햄버거는 먹지 않았습니다만 관심을 끄는 데는 대성공했죠.
아. 아, 먹진 않았구나.
자, 트럼프 하면 이제 햄버거가 떠오를 정도로 그를 상징하는 음식이 됐고, 자, 오죽하면 트럼프가 일본에 방문했을 때 아베 총리는 트럼프에게 미국산 소고기로 만든 버거를 대접했습니다.
음.
좋아하는 걸 주면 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로써 미국과 일본의 동맹국 이미지를 제대로 알렸죠.
음.
햄버거 하나로 서민 이미지를 만들고 세계 정치를 뒤흔들기까지. 트럼프에게는 음식 하나에도 다 계획이 있군요.
사실 트럼프 하면 햄버거가 떠올랐는데 이런 비화가 있었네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트럼프가 패스트푸드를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선생님?
여담에 따르면은 트럼프는 독살의 위험성도 굉장히 경각심을 갖고 있다고 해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step by step 만들어지는 패스트푸드는 중간에 누가 해코지할 가능성이 적다.
아, 안전하다.
안전하다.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패스트푸드를 고집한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오,
어, 일리가 있네요, 그죠?
그럴 수 있겠어요.
어. 야, 이제 또 순위를 정해야 되는데.
트럼프의 소울 푸드, 햄버거.
근데 진짜 저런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대통령, 만약에 제가 미국인이라면 되게 든든할 것 같아요.
음.
백악관에서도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성규 보고 있어.
워싱턴뿐만 아니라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의 아이스크림 사랑도 대단한데요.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은 천구백팔십사 년 칠월을 전국 아이스크림의 달로 공식 지정하며 아이스크림 사랑꾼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오.
또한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골라 먹는 땡스킨라빈스 가게에서 첫 키스의 추억을 만들었다고 하고요.
아, 저기서 첫 키스를 하셨어요?
자, 그리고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은 스스로를 아이스크림 가이라고 부를 정도로 애정이 각별한데요.
미국 대통령 얘기 나온 김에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미국 아재 개그가 있어요.
뭐죠?
실제로 미국 아재들이 쓰는 얘기인데 아이스크림 먹기 전에 항상 이래요. 아! I scream.
와우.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거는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I
오,
크림.
scream.
야, 제 스타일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아, 역시.
진짜 어디 가서 한번 해볼 것 같은 그런 개그예요.
어, 그러니까. 어.
예.
영어를 못하셔도 다 이해한다니까요, 이거는.
그러니까요. 와우.
그러게요. 어, 그 정도로.
아이스크림. 오, 와우, 와우. 위대한 지도자의 약점을 채워준 달달한 디저트 아이스크림. 조지 워싱턴에서 시작된 이 달콤한 사랑은 세대를 넘어 역대 대통령들에게 이어지는 하나의 미국 전통이 된 것 같네요.
일단 조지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굉장히 큰 농장을 소유하고 있던 대농장주였어요.
아.
아.
그래서 이제 그 어린 조지 워싱턴이 이제 그 군대 내에서 승승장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음. 집안이 빵빵했기 때문에.
아.
아, 일단 아버지가 이제 그 버지니아에서 뭐 했냐면 담배 농사를 했거든요. 그 초기 이민자들은 다 담배 농사를 했어요.
아. 그 당시에.
담배 농사는 조그만 땅떼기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거대 농장에서 해야 돼요.
왜?
그러다 보니까 조지 워싱턴은 어렸을 때부터 이제 풍족하게 살았고,
음.
아.
우스갯소리로 이천십육 년까지는 역대 미국 대통령 가운데서 가장 돈 많은 재벌 대통령이 조지 워싱턴이었다는 얘기가 있고, 음. 이 공식 기록을 누가 깼냐면 트럼프가 깼다 이거죠.
어.
그렇구나.
조지 워싱턴, you are number two.
아. <laughs> 자, 이제 순위를 정해야 될 텐데.
아이스크림을 정말 좋아해서 조지 워싱턴이 먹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이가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대안을 찾다 보니까 선택한 거기 때문에
그쵸. 대안을 찾다 보니. 아.
근데 그 대안이 되어줬으니까 되게 고마운 친구네요.
아.
진짜 소울푸드네요.
워싱턴에겐 소울 푸드네.
소울푸드죠.
천구백팔십이 년 평양.
평양?
음. 일식 요리사 후지모토 겐지는 극비리에 진행되는 고위층 선상 파티에 요리사로 초대됐습니다. 워낙 까다로운 입맛으로 소문난 이들이 모인 자리였기에 요리사의 긴장은 극에 달했는데요. 삼엄한 분위기 속 떨리는 손을 부여잡고 초밥을 만들던 요리사. 요리사는 제일 자신 있는 참치 뱃살 초밥을 선보였고 중앙에 앉은 한 남자가 젓가락을 들어 맛을 봅니다. 그러자 들려오는 한마디. 참치 뱃살 one more. 이후 그 남자는 초밥을 연달아 비웠고 그렇게 선상 파티는 무탈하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하지만 다음 날 요리사는 신문 일면을 보고 그대로 얼어붙고 맙니다.
헉!
One more를 외쳤던 그 남자의 정체는 당시 북한의 후계자이자 최고 실세 김정일이었던 건데요.
아.
평소 미식가로 유명했던 김정일, 그는 맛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결국 최고의 참치 뱃살을 맛보게 해준 요리사 후지모토를 향한 강력한 구애로 이어집니다.
음, 그렇게 맛있었을까요?
김정일은 요리사를 북한에 주저앉힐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본인의 지위를 이용해 파격적인 특혜 공세를 퍼부은 것. 당시 최고급 외제차였던 밴땡을 턱하니 주는 것을 시작으로.
아니, 근데 인민들은 진짜 굶주리고 있는데 요리사 한 명 데려오려고 정말 수억 원을 막 정말 태운 거잖아요. 먹을 거에 대한 열망이 정말 강했나 봐요.
근데 여기서 끝이었다면 집착이라고 할 수도 없죠.
더해요?
북한의 유명 가수와의 결혼까지 주선하며 김정일은 후지모토를 자신의 전속 요리사로 곁에 묶어두는데 성공했고요.
집요하네요, 진짜.
후지모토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십삼 년간 김정일의 전속 요리사로 지내게 됩니다.
근데 이 정도 집착이면 요리사도 약간 좀 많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힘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그렇죠. 그 북한 자체에서 그 재료를 구할 수가 없다 보니까 후지모토 겐지한테 얘기를 했다고 하죠. 이 공화국 내에서 찾을 수가 없으면 해외에 나가서 찾아오라. 이런 식으로.
선생님, 진짜 성대모사 몇 개까지 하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는 <laughs> 싱가포르에 가서는 <laughs> 과일을 사오고 러시아와 이란에서는 캐비아를 사오고 없으면 가서 사오라 라고 했다고 하죠.
아, 헬기 띄우라우. 뭐 이거 아니에요. 와.
기름기가 풍부하고 입에서 녹는 식감의 참치 뱃살을 선호했고 쌀알 하나하나를 웨이터가 검사해 모양이 완전한 것만 골라 밥을 지어 최상급의 완벽한 참치 뱃살 초밥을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김정일의 이제 미식가 기질이 정말 엄청난 것 같은데 어느 정도였어요?
어, 미식가는 맞았던 것 같아요. 하루는 이제 후지모토 겐지가 이제 초밥을 만들어 줬습니다. 근데 이제 김정일이 평소와는 좀 맛이 다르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네.
그래서 후지모토 겐지는 약간 핑계거리가 필요했잖아요.
네.
저기 위원장 동무, 어젯밤에 과음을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약간 입맛이 변한 것 같습니다. 아니다, 이 뭔가 이상하다 이거. 해보니까 평소보다 설탕이 십 그램 덜 들어갔던 거예요.
와,
그거를 찾아낼 수 있었던 절대 미각이었다.
미식가다.
미식가였다. 그죠?
김정일의 접시 위에는 세계 최고의 호화로운 음식이 올랐지만 그의 지독한 식탐이 채워지는 동안 북한 주민들은 최악의 비극 속에서 굶주려야 했던 거죠. 최고 권력자의 탐욕이 어떻게 한 국가의 운명을 가르는지 여실히 보여주네요.